자, 이십삼 강의 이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대왕 문어.
내용 요약 일 번.
대왕 문어는 세계에서 가장 큰 문어종이며 보통 길이가 약 삼 미터, 무게는 이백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나간다.
야, 이거 진짜 실물로 아직 못 봐서 그렇지만 살아있는 어떤 생물의 길이가 삼 미터이고 무게가 이백칠십이 미터면은 우리 어, 성인들 보통 네 명 정도의 무게 아니야. 여기 잠수부가 지금 보니까 잠수부가 더 작게 보이잖아, 그치? 왼쪽에. 자, 내용 요약 두 번째.
해저의 굴을 찾거나 바위 밑에 굴을 파면서 먹이 활동을 하며 피신처로 삼기도 한다.
삼 번.
성체가 짝짓기를 위해 함께 있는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혼자 살며 어, 시가가 나오면 아, 새끼가 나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죽음을 맞이한다.
새끼. 아, 참 이상한 그 생애 주기예요, 그쵸?
네.
자, 내용 요약 일 번 보니까 Giant Pacific Octopus, 음, 대황이라고 했네.
대왕.
Weigh는
무게 무게가 뭐뭐에 이르다.
그렇지. Rim 그러면 Rocky den, seal, slip through 또는 그렇지.
가장자리. 돌로 된 굴, 물개, 무엇을 빠져나가다 미끄러지다.
Foraging.
먹이 찾기.
이거 앞에 지문에서도 forage 나왔잖아요. 먹이 찾기 하는 거.
네.
Feed 그러면 어,
먹이를 먹다, 식사하다, 놓다, 주다.
오케이. 어, fragment in pile except for lay eggs.
조각, 무더기로, 무엇을 제외하고, 알을 낳다.
여기 lay 대신에 이제 L I E, lie eggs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번에도 보니까 수의 일치지요.
네.
이거, 어, 봅시다. 이거 무지무지 중요한 문, 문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the largest species of octopus in the world, the largest specific octopus usually grows to about three meters in length 그랬는데 이거 어디부터 어디까지 묶어야 돼?
무부터.
어, 그렇지. 그럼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주어가
The species.
단수 아니에요?
Species는 단수로 쓰기도 하고 복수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laughs> 중요하다는 거야. 보통 일반적인 아이들이 신경을 안 쓸 때는 S가 들어갔으니까 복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뒤에 grows, grows에서 S를 빼버릴 수 있어. grows에서 S를 빼버리고 어, 당연히 주어가 species 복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선생님이 이제 묶어준 거는 가급적이면 뒤에서부터 올라오는 게 우리나라 말에 맞다 그랬지, 그치?
네.
그러면 가장 큰 종, 거대 태평양 문어, 세상에서
네.
어, the largest species of octopus. 가장 큰 종류의 문어들. 세상에서 가장 큰 거. 거대 태평양 문어라고 알려져 있는 얘네가 늘 약 길이가 삼, 삼 미터까지 자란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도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길이가 그랬잖아. 그럼 쓰리 미터 in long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쓰리 미터 in long 길이. In long 쓰면 안 돼. 가끔 이제 그렇게 해서 오답을 또 유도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자, 관계부사. 관계대명사처럼 관계부사도 컴마 뒤에 나오면 계속적인 용법이지. 그럼 얘도 관계대명사가 계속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인 것처럼 관계부사도 접속사 플러스 부사인 거야. 컴마 찍고 where 그러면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거기서 그 녀석이 밑바닥 주변에서 기어다닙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분사구문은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아이엔지이고 그건 현재 분사고 분사구문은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 다른 말로 오라 그래. 분사구문 동부사 같이 돼요. 동부사 문장이 빼도 굳이 안 들어가지, 그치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 이상은 하면서라고 해석한다. 그럼 컴마 찍고 using 나왔으니까 사용하면서 뭘? 그 긴 그리고 sucker covered 빨판이 표, 그 껍데기가 빨판인 팔을 사용하면서 이런 얘기죠.
네.
이 번은 컴마 앞에 아이엔지가 나왔네. 주로 밤에 먹이 사냥을 하면서. 삼 번은 컴마 뒤에 ing 나왔네. 그러면 적립시키면서 빈 껍데기들을 모아두는 거야. 또 다른 먹을 만한 그, 그 무더기 속에 그 먹이의 파편들을 어, deposit. 원래 은행에 돈을 적금하다거나 쌓아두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렇게 쌓아두면서 생존을 이어간다.
네.
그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됐지요? 자, 그러면 본문 들어가서 보니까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이 문제 여하를 떠나서 어떤 종류의 지문이든지 간에 이런 유형의 문제는 한 줄이나 두 줄 나오고 그거에 대한 해석 그 밑에 그 다음 영어, 그 다음 해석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제일 위쪽에 나와 있는 영어 지문에 대한 해석 나온 게 제일 아래쪽에 나오고 섞이지가 않는다는 거야. 순서에 맞게 그대로 나오는데 살짝만 해석을 바꾸는 거야. 이거는 한 두, 문장 두 개나 아주 많으면 세 개 읽고 밑에 맞춰보고 아주 많으면 두 개나 세 개 읽고 맞춰보고 이렇게 이제 맞춰보는 거야. 내용 일치는. 자, 그럼 볼게요. 그런 식으로 한번. The largest species of octopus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종의 어, 문어인 아, 거대 퍼, 어, Pacific 태평양 그 문어 얘네들은 늘 길이가 약 삼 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 그리고 무게가 이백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이릅니다. 네. 거기 grows하고 weigh가 병렬로 쓰인 거죠. Weigh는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그 weight, 걔 무게야, 걔 명사. 그거의 동사형이 weigh야. 무게가 나가다. It lives on the rim of the North Pacific Ocean. 아, 그 녀석은 태평양 가장자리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거기서 걔네들은요, 아래 밑, 해저 밑바닥 쪽에서 기어다니, 기어다니는데 길고 빨판이 덮여 있는 팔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기어다닙니다. It seeks out rocky dens on the seabed. 해상에서, 해저, 해저 바닥에서, 해저 바닥에서 뭘 찾는다고요? 해저 바닥에서 뭘 찾으면서, 어, 이거 rocky, 돌로 이루어진 굴, 어, 돌 굴을 찾아요. 됐죠? 돌 동굴을 찾는 거지. 구덩이 같은 거. 즉, 어린 새끼들은요, 흔히 구멍을 팝니다.
네. 네.
모래 안에 있는 돌 아래에다가 구멍을 파요. 자, 여기서 그 문어들이 포식자로부터 refuge, 피난을 갈 수가 있고요. 여기 포식자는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seals. 뭐예요? 물개, 물개. 자, 그 다음에 또 shark, 상어.
상어.
그 다음에 다른 큰 물고기들이지. 얘네들은 너무나 커서 too to 용법이죠. 투 에이 투 비. 너무나 해서 B할 수 없는 것들.
네.
너무나 커가지고 slip through the den mouth, 그 동굴 또는 작은 굴 입구를 통과해 들어올 수 없는 그런 그런 음 그런 포식자들로부터의 피난처로 어, 삼기도 한다 이거죠. 여기서 foraging mainly in night, 컴마 앞에 나왔으니까 뭐 하면서죠. 주로 밤에 먹이 작업을 하면서 이 거대한 octopus는 look especially for, look for가 뭐뭐를 찾다 그런 얘기죠. 주로 뭘 찾아요? 특별히 게 그리고 랍스타, 바닷가재 같은 걸 찾는다는 얘기지. 또한 shrimp, 새우나 shellfish, 조개, 더 작은 octopus와 물고기들도 가져간다 이거지. 자, 자주 그 녀석이 그 굴로 돌아와서 왜 돌아오냐면 to feed, 뭐 하기 위해서? 먹이를 먹기 위해서. 뭐 하면서 굴로 돌아온다고? 빈 조개들을 쌓아놓으면서 또 다른 먹을 수 있는 먹이 파편들을 입구 쪽에 있는 그 더미 안에다가 쌓아두면서 그렇게 아, 먹이 활, 뭐, 그 지금 먹, 먹을 시간을 가지려고, 식사 시간 가지려고 자기 굴로 돌아온다 이거야. 자, 아, like these relatives, 이 친척과처럼 어, 자기들의 친척처럼 이 octopus라고 하는 것도 주로 혼자 삽니다.
네.
이게 문어류들이 혼자 산다 이거지. 어떤 경우를 제외하고는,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어떤 짧은 기간이야? 짝짓기를 위해서 성인들이 함께 모이는 그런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종의 유지를 위한 본능이겠지, 그렇지? 자, 암컷들은요, 굴에다가 나- 알을 낳고요. 그 다음에 걔네들을 돌보는데 그 새끼가 나타날 때까지 돌봐요. She will not feed in all this time. 이 기간 동안에 그 암컷은 먹이를 먹지 않아요. 그리고 죽어. 새끼가 나타나자마자. 아, 근데 우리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그래서 깜빡했네. 자, 일 번 보니까 빨판으로 덮인 긴 팔을 이용해서 바닥을 걸어, 걸어다닌다.
네.
어린 것들은 모래지대의 바- 바위 위에, 바위 밑에 굴을 판다. 게와 바닷가지를 섰지만 새우와 조개로도 덮는다.
네.
짝짓기를 위한 짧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혼자 산다. 암컷들은 새끼, 새끼들이 알에서 나오기 전에 죽는다.
나오고.
그렇지. 이, 이런 문제는요, 진짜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됐죠?
네.
그리고 내용 일치에 관련된 문제들은 그렇게 내용 자체도 아주 어려운 걸 주질 않아. 그러니까 영어의 지문에서 삼십 번까지는 다 맞으라고 주는 거야. 삼십 번까지는 맞기가 어려울, 어려울 만한 단어만.